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여러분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커피가 일본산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일본산 커피 마시고 있었던 겁니까? 스타벅스 일본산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그 전에 있었던 스타벅스 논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 논란은 작년 평창올림픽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시 엠비씨 해설위원자로 있었던 조슈아 쿠퍼라모의 발언이 크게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 발언 내용을 보면 일본 선수단 입장 당시에 일본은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국을 감정했던 국가지만 모든 한국인은 발전 과정에 있어 일본이 문화, 기술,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되었다고 말할 것이라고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됐습니다. 그는 타임지 기자 출신으로 중국 관련 도서를 여러 권 낸 아시아 전문가로 활동 중이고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중국 전문가로 해설을 담당했고 엠비씨에서는 아시아 통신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래서 엠비씨는 아시아에서 개최된 평창 올림픽에 그를 해설자로 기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개최된 올림픽에 일본 선수가 입장하는 순간에 그는 일본 식민지 지배를 미화하며 양국의 역사를 설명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한 것일까요? 그는 일본 정부와 기업으로부터 자금을 받고 미국 내에서 일제 식민지 지배를 미화하는 주장과 책을 발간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현재 스타벅스 이사로 재직 중입니다. 국내 스타벅스 매출을 보면은 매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스타벅스 커피가 일본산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왜 일본산을 스타벅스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가? 그것도 이 시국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스타벅스 매장으로 가봤습니다. 아, 지금 추워 죽겠습니다. 스타벅스 앞에 나와 있는데 그냥 무작정 왔어요. <laughs> 추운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스타벅스 안에 들어가서 정말로 일본산 커피를 팔고 있는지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타벅스 매장은 저희 동네에서 오픈한 지 한 달도 안 된 새롭게 오픈한 스타벅스 매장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안에 들어가면은 스타벅스 커피 제품들을 판매하는 진열대가 있습니다. 그 진열대에 놓여져 있는 상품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이런저런 제품들이 보이죠. 여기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만들어진 시즌 제품이 있는데 보시면은 원산지 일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제품 원산지 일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다른 제품을 좀 살펴봤습니다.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보니까 또 다른 제품 보니까 원산지 일본이라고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품 말고도 또 다른 제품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종류가 또 많이 있어요. 또 다른 종류의 제품을 또 살펴봤습니다. 보니까 이 제품 역시 원산지 일본이라고 적혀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원산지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은 어, 일본에서 로스팅을 해서 가지고 오는 것들을 원산지라고 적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제품, 요 제품도 원산지 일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의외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제품에서 일본 원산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놀라운 거는 녹차도 팔고 있었는데 요 녹차가 일본산 녹차입니다. 원산지 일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인 결과 정말로 스타벅스 매장 안에 판매되는 커피가 일본산이 있었어요. 일본산 커피를 판매하고 있었고, 그리고 녹차 역시 일본산 녹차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커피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로스팅을 하고 포장을 해서 한국으로 들여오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고, 녹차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일본에서 생산된 녹차를 그쪽에서 가공하고 한국에서 들여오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왜 지금 한국에서 스타벅스가 일본산 커피와 녹차를 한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문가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인터뷰 함께 보시죠. 지금 음식 전문가분 모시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에 갔는데 일본산이에요, 커피가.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스타벅스에 나오는 커피들이 원두는 일본산이 아니에요. 원두는 아닌데 가공하는 건 일본에서 타더라고요.
네.
가공하는 건 일본에서 해가지고 더 들어오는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미국에서 바로 들어오는 것도 있는데 그 뭐 드립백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일본에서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살펴보니까 저기 종이 접어서 이렇게 뜨거운 물 부어서 내려 먹는 거 있잖아요.
네, 드립백, 드립백.
그거는 전부 다 일본에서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예.
스타벅스의 커피는 전부 다 그거는 일본에서 들어오는 걸로.
예, 그 좀 안타까운데 기분도 좀 안 좋고요. 그 우리나라 정도 규모 시장이면 충분히 우리나라에서 가공을 하고 그 어차피 스타벅스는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어서 갖고 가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공해서 그만큼 해서 우리나라에 그래도 조금 수익이 조금 더 발생시켜주고 갖고 가면 기분이 덜 나쁠 텐데 뭐 스타벅스가 우리나라에 대한 별로 인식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에서 돈 벌어가면서도 우리나라에 무언가 기여하는 데 대한 인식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번에 작년에 평창올림픽 때인가요? 그 뭐 이상가 누군가가 또 망언을 한번 했었죠.
예, 예. 예, 우리나라 완전히 뭐 그냥 식민지 노- 노예 국가 비슷하게 발언해가지고 뭐 그런 인식이 있으니까 아마 그런 그래 차 차도 일본에서 그냥 바로 갖고 들어오고 우리나라에서 가공 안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 그런 거 보면은 어, 어, 한국에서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는 건데 그거를 일본에서 왜 가지고 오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예.
그 뭐 한 군데서 생산 집중해서 하면 회사 수익 면에서는 조금 좋을 수도 있겠죠.
네. 음.
그렇지만 우리나라 시장도 만만치 않거든요. 스타벅스에서 벌어가는 게 상당히 크거든요. 그런데도 그냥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그, 그건 인식의 문제 같아요.
네, 다른 걸 다 떠나서 그냥 일본에서 온다는 게 좀 찝찝해요.
인식의 문제.
아무래도 좀 위험하진 않을까. <laughs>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거 묻어있는 거 아니야? 방사능 묻어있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불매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예, 예, 예.
요걸 보고 스타벅스 불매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좀 위험성은 없을까요?
안정성 문제는 뭐 확실히 모르겠어요. 확실히 모르겠고 그게 방사능이 얼마나 뭐 노출됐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일본과 우리나라의 그 무역과 관련해서 이번에 갈등이 컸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도 뭐 지소미아도 하고 그랬는데 지소미아 더 이상 연장할 수 없다고 하고 그랬는데 우리 국민의 정서와는 전혀 무관하게 그냥 당연스럽게 커피를 일본에서 만들어도 갖고 오고 Made in Japan 찍혀 있, 있지요, 보니까.
예, 원산지 일본.
예. 그런 거는 뭐 우리 정서에 대해서 전혀 배려하거나 고려하는 게 없다는 것이 반영되는 거고 그, 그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대단히 불쾌한 일이죠, 사실.
그렇네요. 그거 보니까 <laughs> 게다가 이 시국에 이 시국에 보고, 보고 하니까 더 좀 기분 나쁜 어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또 제가 스타벅스, 스타벅스 매장에 가서 녹차를 봤는데 네. 녹차도 원산지가 일본입니다. 그리고 녹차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백 퍼센트 일본에서 재배하고 따서 가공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제품 자체에 그 원산지가 제조 가공만 있기 때문에 그 녹차 재료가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지만 녹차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많이 생산하기 때문에 일본 거일 가능성이 크겠지요.
예. 굉장히 크죠.
그렇다면 그 방사능에 노출된 재료가 사용 안 된다고 보장할 수는 없잖아요.
네. 예. 그,
예, 그러한 면에서 뭐 대단히 우리 입장에서는 야, 이 정도 우리한테 대한 배려가 없나라는 생각을 하면
그 녹차는 우리나라 녹차도 좋을 텐데 왜 하필이면 <laughs> 일본 거를 왜 갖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 우리나라 녹차들 세계적으로 아주 고품질의 녹차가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그 유명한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녹차 잘 만드는 회사들이 있는데 기왕이면 뭐 우리나라 녹차를 가지고 해서 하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하- 안 하는 게 우리로서는 대단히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네. 네. 좀 그렇네요.
예, 기왕이면 커피도 우리나라에서 가공해서 나오고 녹차도 우리나라 재료 써서 나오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예. 음. 우리나라에서 버는 돈이 정말 어마어마할 텐데, 뭐, 그거에 대한 어떤 뭐, 배려 뭐 그런 건 뭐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예.
예.
그렇지요. 제일 자존심 상하는 게 그런 거죠.
음.
우리나라에서 돈 벌어갈 만큼 벌어가면서 우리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다는 게 대단히 불쾌하죠, 사실.
알겠습니다. 뭐 커피도 좋지만 우리나라 녹차도 좀 많이 <laughs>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녹차 품질은 좋은데 잘 안 팔립니다.
음,
그래서 기왕이면 이런 걸 계기로 우리나라 녹차들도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음, 녹차 농가를 위해서 좀 우리가 좀 많이 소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